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따뜻해져서 새벽 기도하기 좋은 그런 시즌이죠. 우리 사순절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은 제가 목사가 돼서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 집은 꼬박꼬박 제사를 지내는 집이었어요. 아마 우리 석호는 모를 거예요. 제사를 한 번도 지내본 적이 없어서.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명절 때 그리고 또 기일 때면은 항상 학생 부근 신이 맞죠? 그거 하도 오래돼서 그거를 써놓고서 그렇게 제사를 지냈었습니다. 나름 뼈대가 있는 집안이었죠. <laughs> 그런데 특히 명절이 되면요, 명절에 제사를 지낼 때면은 제사를 지내는 내내 제가 눈을 떼지 못하는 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제사상 위에 있는 고기 산적이었어요. 다른 데 기일 때는 이 고기 산적을 안 했는데 우리 집은 명절 때면은 제사 지낼 때 추석 설날 때 고기 산적을 해놓고 그걸 켜켜이 딱 쌓아놓고 그렇게 제사를 지냈습니다. 당시엔 소고기 먹는 게 흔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명절이나 돼야지 산적 같은 소고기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마음에 그 제사가 끝내서 빨리 저 소고기 산적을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간절해서 제사 지내는 내내 그것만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저 같은 마음을 품은 경쟁자가 많았다는 거죠. 저는 동생이 딱 한 명 있지만 저희 큰 집은 무려 5명의 형제가 있습니다. 그러니 제사가 끝나고서 그것을 나눠 먹으려면 얼마나 그게 치열한 경쟁이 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산적을 많이 했나? 올해는 좀 산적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제사 지내는 내내 온통 그 머릿속에 그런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옛말에 제사보다 제밥의 마음이 있다라는 그러한 옛말이 있죠. 근데 딱 이런 경우를 가리켜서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오래전 예수님이 살아가시던 그 당시에도 비슷한 상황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어떻게 소문을 들었는지 요단강 건너편에서 혹은 두로와 시돈에서, 그리고 마태복음 같은 본문을 보면은 데가볼리, 심지어 예루살렘에서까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몰려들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전 지역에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거죠. 심지어 그들은 예수님을 만지기 위해서 서로 달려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만지기라도 하면은 병이 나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도 있었을 것이고 아마 그런 소문도 퍼졌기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어떻게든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려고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들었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누가복음 이 본문을, 누가복음은 이 본문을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본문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 무리가 예수에게 손이라도 대어보려고 애를 썼다. 예수에게서 능력이 나와서 그들을 모두 낫게 하였기 때문이다. 실제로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서 병고침을 받은 이야기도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혈루병을 앓는 여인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경우지요. 이렇게 사방에서 몰려들어 예수님을 잠시도 가만두지 않는 그런 많은 무리들 때문에 예수님은 그 붐비는 사람들을 피해서 작은 배를 준비해라 라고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갑자기 이런 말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 오늘 설교의 제목이죠. 그렇게 많은 이들이 모여들었지만 그 중에 진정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께 배우고 예수님의 길에 동행하려고 하였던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여러분 생각에는 그 무리들 중에 몇 퍼센트나 과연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지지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변하길 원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 같아요. 몇 퍼센트? 10%? 20%? 아니면 한 50%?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고 있지요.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은 주님의 죽음과 그 고난의 시간들을 기록하면 그 부분들을 읽어보면은 그 순간 주님께서는 참 외로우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군중들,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었던 그 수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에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주변에는 그를 욕하고 침을 뱉고 돌을 던지는 무리들만이 가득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그 앞에 일어날 일들, 이 사람들이 나중에 나에게 어떻게 할지를 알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알고 계셨겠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것을 다 알고도 그렇게 자신에게 모여든 수많은 군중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풍요 속의 빈곤. 이렇게 많이 있지만 진정 나를 사랑하는 자, 진정 나를 위하는 자가 없구나. 그런 마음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그들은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어요. 예수님의 사역을 함께 짊어질 생각은 눈곱만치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의 아픔을 낫게 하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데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 필요가 충족이 되면은 각자의 길로 되돌아가고는 다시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 세상에 오셨다고요? 왜 죽을 것을 알면서도 굳이 그 예루살렘의 길을 가셨을까요?
우리 예전에 왜라는 설교를 들은 적이 있죠. 그런 제목의 설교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했던 이야기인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좋은 소식을, 복음을 다른 동네에도 전해야 한다. 내가 이를 위해 보냄을 받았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왜? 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 마가복음은 단순하고 명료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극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부터 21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는 자기가 자라나신 나사렛에 가셔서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다. 성경을 읽으려고 일어서서 예언자 이사야의 두루마리를 건네받아 그것을 펴시며 이런 말씀이 있는 데를 찾으셨다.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에게 자유를, 눈먼 사람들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서 시중드는 사람에게 되돌려주시고 앉으셨다. 회당에 모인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에게로 쏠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의 말씀은 너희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서 좀 더 극적으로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너희 이제 사단의 포로가 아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라. 너희 감긴 눈, 영적으로 닫힌 눈을 내가 뜨게 해주마. 이제 세상을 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봐라. 더 이상 사단은 너희를 억누를 수가 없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라. 더 이상 세상의 포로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운 그러한 삶을 살아라. 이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선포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복된 소식, 복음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를 우리가 듣고 다른 이들에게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앞뒤에 무리와 제자라는 두 인물들을 대조적으로 배치시켜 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전에 몇몇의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오늘에서야 비로소 그들을 공식적인 제자로 인정을 하십니다. 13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부르시니 그들이 예수께로 나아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4절에 예수께서 12를 세우시고 라고 나오죠. 그런데 표준 새번역에는 뒤에 괄호를 하고 그들을 사도라고 이름하셨다라는 내용이 첨부가 됩니다. 우리 이 개역개정판에는 삭제가 됐죠. 근데 원래 성경에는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라는 첨부 내용이 나옵니다.
원래 라틴어나 시리아역 번역 성경, 라틴어역, 시리아역에는요, 그리고 대부분의 고대 사본에는 이 뒤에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라는 부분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해 사본과 바티칸 사본에는 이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해 사본이 꽤 이 권위가 있는 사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로로 해놓고 후대에 첨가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개역개정판에는 그 부분을 삭제한 것 같아요. 같은 본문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을 보면요, 이 제자를 세우는 부분에서 사도라는 이름이, 사도라는 명칭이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즉 12제자를 가르쳐 그때부터 그들을 사도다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말이죠. 어쨌든 여기서 처음으로 사도라는 명칭이 나오는데 그 이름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를 영어로 뭐라 합니까? Apostle이라고 하죠. Apostle이라고 사도를 말합니다. 근데 이게 헬라에서 나온 말이에요. 헬라어 아포스텔로라는 데서 유래된 말인데 떼어놓다, 보내다, 파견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본문 14절은 이런 사도의 뜻을 설명이라도 하듯이 그 제자들, 사도들을 뽑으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예수께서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고 이름하셨다. 이것은 예수께서 그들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그들을 내보내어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여기서 그 사도를 세우시고 그 사도의 뜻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그 세 가지로 나눠서 그 사도에 대한 설명, 사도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그들을 자신과 함께 있게 하셨다. 두 번째는 그들을 내보내셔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셨다. 세 번째 뭡니까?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셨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그리고 그렇게 많이 모여든 무리들 중에서 12명을 뽑으셔서 그들을 자신의 곁에 두셨습니다. 자신이 가는 곳마다 그들을 데리고 다니셨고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허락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 것 같아요? 심심하셔서? 뭐 시킬 사람이 필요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죠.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시고 자신의 삶과 사역을 그들과 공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함께 지내고 함께 살면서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삶의 방식, 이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 마음, 그리고 예수님의 사명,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일, 그 등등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삶과 가르침을 제자들이 자신과 함께 먹고 자고 살아가면서 그 모든 것을 배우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가족들과 함께 2016년도에 DTS라는 제자훈련을 받기 위해서 하와이 코나에 다녀왔는데 거기에 가면은 오하나 코트라는 큰 강당이 있고요. 강당 한편에 큰 글씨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둘은 알죠? 뭐라고 써 있습니까? Knowing God, make Him known이라고 써 있어요. 번역을 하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자, 즉 알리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 가면은 이 DTS라는 그 학교에서 3개월 동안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 중보기도 하는 법, 예수 그리스도란 뭐 이런 것들을 배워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이 신앙의 기초에 대해서 다시 가르치기 시작을 해요. 어떻게 보면은 목사가 돼가지고 와서 거기에 가가지고 꼭 그런 기초적인 것들을 배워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만큼 강의 내용이 상당히 단순합니다. 기초적인 것이지요. 그래서 거기 있는 그 간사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들이 제일 힘들대요. 아, 나 그거 다 알아. 아, 나 그거 다 배웠던 거야 라는 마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강의 내용에 참 집중을 못한다라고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저도 조금 그랬어요. <laughs> 처음에는 좀 그런 마음으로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조금 건방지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질문 하나 드릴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니까? 여러분 성령님 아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애매해요? 안다라고 하면은 안 될 것 같고 그렇다고 모르는 것 같진 않고 대답하기 애매하죠. 이 히브리어의 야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알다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에서 알다라는 단어를 야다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씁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관계를 뜻하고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야다라는 단어는 남녀 간의 동침에도 이 단어를 사용을 해요. 하와가 아담과 동침하였다라는 그 부분이 나오죠. 여기서 이 야다라는 단어를 써요. 알다라는 단어를 쓴다는 겁니다. 이 단어는 모든 차원에서의 깊은 관계, 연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즉 안다라는 것은 그냥 내가 저 사람의 이름을 알고 저 사람의 직업을 알고 그 사람이 뭐하는 사람인 줄 알고 그 사람과 좀 몇 년 친하게 지내서 안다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깊은 관계, 모든 것을 함께 나누고 공유하는 깊은 관계를 알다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피상적으로만 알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상세히 알고 깊이 이해하고 모든 뜻을 함께 품고 완전하게 예수님의 모든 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아는 것, 깊은 관계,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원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피상적으로만 알고 내가 말하는 걸 듣고 기억하고 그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방법, 내가 생각하는 것, 나의 마음, 나의 사명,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나의 이해, 그 모든 것을 깊이 알고 이해하고 너희가 그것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다. 연합했으면 좋겠다. 그것을 제자들에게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성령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님을 알고 계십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온전하게 연합한 제자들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하기를 원하셨어요. 흔히 말하는 전도라는 것이지요. 여기서 아까 이야기했던 사도의 보내다, 파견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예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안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이 제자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길지 않구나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셔서 자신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그 사역을 너희들이 이제 이어가라. 나는 너희와 잠시 잠깐 있다 가지만 너희들이 나를 깊이 이해하고 알고 나의 모든 비전과 사명과 하나님 나라의 모든 비밀을 공유하였다면, 이제 너희 삶으로 받아들였다면은 그것을 이제 나가서 전하고 가르쳐라. 나 대신 그것을 너희가 해주었으면 좋겠다. 예수님은 그런 마음으로 제자를 부르시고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에 DTS표 이야기했죠. 하나님을 알고 그 다음 뭡니까? 하나님을 알리자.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가까이 만나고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깊이 알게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너무나도 쉬운 대답이지요. 전도라는 것이 참 무겁게만 느껴지는 숙제 같아요. 꼭 사명 같아요. 전도에 대한 건 나중에 우리가 함께 나눌 시간이 있을 테니까 그때 자세히 나눠보겠지만 저 딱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제가 아직 읽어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가진 책 중에 참 제목이 재미있는 책이 있어요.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진 않은 게 이게 스님한테 편지를 쓰는 내용이라서 내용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런데 내용이 좋긴 한데 뭐 크리스찬이 굳이 읽을 책은 아닙니다. 그런데 책 제목이 재밌어서 사실 제가 내용은 모르고 제목만 보고 산 책입니다. 제목이 뭔지 아세요? 혼자만 잘 살면 무슨 재민겨.
재밌죠? 예수님을 만나고 삶의 문제들로부터 자유를 얻고 내 영이 회복되고 내 가정이 회복되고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행복하게 되었으면 그만입니까? 이제 끝인가요? 혼자만 잘 살면 무슨 재미인가요? 같이 잘 살아야죠. 내 이웃이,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알고 같이 행복해지면 그게 재밌는 일이죠. 그게 행복한 것이죠. 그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주시면서 그들을 내보내셨습니다. 이 귀신을 쫓는 권능을 내어주셨다라는 것은 그들의 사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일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임했음을 우리 삶 가운데서 증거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것이 꼭 귀신을 내어 쫓는 축사 사역이라든지 병을 고치는 치유 사역을 함으로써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이런 은사 사역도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어나야만 하지만 꼭 이런 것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에 임했다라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마가복음을 비롯해서 모든 복음서들의 이야기들은 단순히 귀신을 내어 쫓는다던가 병을 고친다던가 하는 그 어떤 이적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복음서의 내용들이 그 놀라운 기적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가 선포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단순히 관념적인 구원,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관념적인 것만을 강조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관념적으로 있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실제적인 삶까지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것, 그것이 복음의 목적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증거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귀신 쫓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삶에 임했다. 너희는 그런 능력을, 그런 권능을, 그런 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권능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확장된다라는 것은요, 반대의 개념으로 생각해 보면 쉬워요. 결국 우리의 삶에서 사단의 세력, 사단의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것, 그것과 같은 개념이죠. 제 말이 맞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라는 것은 내 삶에 자리 잡고 있었던 사단의 영역들이 어떻게 되어 축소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귀신을 내어 쫓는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삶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를 부르셔서 자신과 함께 있으면서 그 삶을 공유하게 하셨고, 자신이 품었던 그 비전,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세상에 알리길 원하셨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사단의 권세가 줄어들고 사라지는 그런 삶의 증거들이 일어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제목이 참 기억에 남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입니다. 영어 제목은 Not a Fan입니다. 야, 팬이 아니다 라는 거죠. 읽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읽지 않아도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 것 같죠. 예수님께 모여들었지만 조금 멀리 떨어져 적당한 거리를 두고 예수님과 내 삶을 분리하여 살아가는 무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께 배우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과 내 삶을 공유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증거하는 제자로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책입니다. 지난주 월요일에 저희 교회에 제 선배 목사님 두 분이 방문을 하셔서 같이 식사를 하기 위해서 지행역 앞에 갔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다이소 사거리. 다이소가 있는 사거리에 길을 건너려고 딱 신호등 앞에 서 있는데 어떤 나이가 좀 지긋하게 드신 여자 성도 한 분이, 권사님인 것 같아요. 한 분이 주보를 나눠주시면서 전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주보를 주시면서 예수 믿으세요 라고 하는데 제 선배 목사님한테 전도를 했는데 그 선배 목사님이 주보를 딱 받고 뭐라 그랬게요? 아, 저희 교회 다닙니다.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너무 그 모습이 아름다워 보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면서 뭐라 그러셨는지 알아요? 교회 다닌다고 다가 아니에요. 교회 다니면 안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지. 저는 교회 다녀요 라고 하는 분이면은 꼭 가서 예수님 만나세요 라고 전도를 합니다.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그 말을 듣는데 그날 그리고 그 이후로 그 전도하신 분의 그 말 한마디가 제 마음속에 잊혀지지가 않아요. 교회 다닌다고 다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야지. 이 말이 꼭 오늘날 교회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메시지같이 들려지더라는 것입니다. 한국 인구의 5분의 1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교회마다 사람이 넘쳐난다고 하는데, 그럼 뭐합니까? 교회 다니면서도 여전히 예수님의 사명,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는 동떨어져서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무관한 채 나의 소원의 목록만 가지고 나와서 그것을 쭉 기도로 읽고 돌아가고, 우리의 삶을 예수님과 공유하지 않고 내 삶은 내 삶, 예수님의 가르침은 가르침, 그것을 떨어뜨려 놓고 하나님 나라와 세상에 한쪽씩 양다리를 걸쳐서 살아간다면 이 자리가 가득 탄다 할지라도, 교회에 사람이 아무리 넘쳐난다 할지라도 제자가 아니라 무리들만 가득하다면은 그것을 가르쳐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도 똑같이 그랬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지만 그 사람들은 무리였지 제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에 서 있는가라는 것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는 삶의 고난한 시간들을 또 고단한 시간들을 이기지 못해서, 삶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힘든 마음을 부여잡고 나온 이들을 예수님께서 반갑게 맞아주시는 장소입니다. 교회는 그런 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의 마음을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곳, 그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아픔을 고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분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 자리에 만족해야 하고 더 이상 머물러 서 있기만 원하고 더 이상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공유되지 않고 무리의 틈바구니에 숨어서 그저 예수님을 바라만 보고 있는 삶이라면, 보리떡과 물고기에 배불러하고 이제 내 병이 나았다는 사실에만 만족해하는 삶이라면 우리는 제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무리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 옛날 12제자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제자 한 명 한 명 이름을 불러주시고 때로는 멋있는 이름을 붙여주시기도 하시고 그 한 명 한 명을 가르쳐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당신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 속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무리 속에 계속 서 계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제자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나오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그 질문을 늘 삶 가운데서 기억하고 제자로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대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